안녕, 려리입니다. 어, 여기는 여러분들이 아마 처음 보는 공간일 거예요. 어, 제 옷방 당연히 아닙니다. 곽이 오늘 부산으로 잠시 일정이 있어가지고 떠나는 바람에 어, 하루 동안에 제가 애들도 봐줄 겸 어, 서프라이즈하게 저번에 이어서 여자친구 없는 여자친구의 집에 이렇게 왔습니다. 어, 오늘은 뭐 별거 엄청난 걸 할 건 아니고 제가 작년에 곽 생일 선물로 이 옷방을 정리를 해주겠다라고 약속을 했었었는데 그때 저도 일정이 너무 바쁘고 해가지고 많이 도와주지 못하고 적잖이 도와줘서 지금 이렇게 돼 있거든요. 근데 오늘은 그거에 약간 좀 미안함을 느껴서 약간의 연장선으로 뭔가를 해보려고 해요. 근데 뭐 뒤에는 보시다시피 지금 있다가 없잖아요. 어, 문제가 있어 지금. 근데 이 옷방의 문제는 곽이 곽 영상에서 꼭 알려주고 싶다고 하니까 저는 그냥 스킵하기로 하고, 조금 서론이 길긴 한데 제가 작년인가 일 년 동안 산 것 중에 가장 잘 쓴 템, 그거를 곽이랑 같이 이야기를 한 적이 있어요. 그래서 어, 요 영상에 있었거든요. 그 중에 하나인 제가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사랑하는 어, 로라스타라는 다리미가 있습니다. 약간 스팀 다리미의 명품이라고 할 수 있어요. 뭐 샤넬 에르메스급이라고 해야 될라나? 근데 그 로라스타에서 저한테 선물을 주셨습니다. 요 아이인데요. 원래 제가 사용하던 거는 몸땡이가 있고 세워서 쓰는 그런 스팀 다리미였어요. 근데 스팀 다리미라고 하기에는 너무 넘사벽의 기능이 많은 아이였지. 그래서 엄청 잘 쓰고 있어요. 엄청 잘 쓰고 있는데 그 휴대용으로 사용하는 애가 또 있어요. 여행 다니고 할 때 캐리어에서 짐 꺼내고 하면은 약간 조금 구겨져 있고 좀 아쉽잖아요. 휴대용을 살까 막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어, 이렇게 엄청 큰 아이를 선물 받아버리게 됐어요. 기존에 쓰던 거, 그리고 요 아이, 그리고 추후에 휴대용을 하나 더 구입할 예정이에요. 뭐 그렇게 많이 쓰냐라고 하는데 좀 다 달라. 응. 어떻게 다른지는 얘를 좀 뜯으면서 한번 설명을 해줄게요. 원래 보통 로라스타 같은 경우에는 거의 요 업체에서 직배송을 한다고 봐도 되거든요. 그래서 담당 배송 기사님이 배송 일정을 전날이나 전전날이나 먼저 연락을 주시고 시간을 맞춘 다음에 그리고 오셔가지고 배송만 해주시는 게 아니고 원래 뜯어가지고 설치까지 다 해주시는데 저는 뭐 촬영을 해야 하기 때문에 설치는 제가 거부를 하고 받기만 했습니다. 우와.
드디어 판도라의 상자가 열립니다. 우와, 어마어마하다. 어마어마해. 드디어 내가 이걸 쓰는구나. 우와. 이 아이는 이렇게 접은 상태에서 이동이 가능해요. 바퀴가 달려서. 그리고 사용할 때는 얘를 이제 펴서 사용을 한단 말이야. 그냥 이 판때기랑 다리를 이렇게 펴주면 펴져. 이게 또 높이 조절이 되거든. 여기 레바가 달려 있는데 위로 제치고 쭉 하면은 내가 편한 높이로 조절을 하면 됩니다. 그런 아이예요. 휴. 얘는 이제 스마트라는 제품인데 얘 같은 경우에는 유엠아이 이렇게 세 가지 라인업이 있어요. 근데 이게 내가 많이 찾아봤거든? 그래서 유엠아이의 가장 큰 차이점은 어 얘네 스팀이 원래 치 나오잖아요. 치 나오는 게 하나가 있고 펄스라고 해가지고 치 치 치 치 치 치 나오는 게 있어. 근데 이제 저는 거의 커튼이나 뭐 소파, 침대 뭐 이런 거 약간 소독할 때는 펄스도 쓰고 촥도 쓰거든요. 근데 개인적으로 저는 옷을 다릴 때는 펄스를 한 번도 안 쓰거든. 어차피 펄스를 안 쓰는 나한테는 선택사항에 들어가지 않았어요. 그리고 쓰리디 플레이트인가? 라고 해가지고 이 다리미 판이 있어요. 판에 쓰리디로 이렇게 뭔가 이렇게 더 펴줄 수 있는 그거는 이제 더 위에 단계에선 있어. 근데 얘에서는 빠진 걸로 알고 있는데 그게 나는 왜 굳이 필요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했냐면 그거는 이따가 내가 다리미질 하면서 또 보여줄게요. 기존에 갖고 있었던 거는 티탄 제품이어서 약간 진회색 같은 건데 근데 이 아이는 으, 이런 흰색입니다. 아이보리. 으. 또 부피도 크고 하니까 칼라가 조금 밝은 거를 갖고 싶었는데 딱 안성맞춤인 제품이었어. 얘 장점은요, 이거 하나에 모든 게 다 되거든요. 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꽂아놓는 거예요. 이걸 왜 꽂아놓냐? 또 여기 이 판이 또 달려있어. 이 판이 왜 있느냐? 이 다리미 헤드를 위에 올려놓을 수 있어요. 녹지 않는다는 거야. 처음에 안 믿었지? 근데 몇 번 쓰다 보니까 진짜 그렇더라고. 이게 진짜 신기한 기술입니다. 나머지 그래 이거지. 이 판때기가 하나가 더 있어요. 그 쓰리디 플레이트가 굳이 선택사항이 아니었던 게 제가 원래 쓰던 것도 이 판때기를 끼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것만 껴도 다리미가 너무 좋아서 그냥 다 잘 돼. 엄청난 아이야. 근데 얘네가 또 필터가 이렇게 있거든. 이 필터가 매우 좋아요. 여기에 이렇게 가루가 들어있어. 오. 필터를 설치를 하고 물 좀 잠깐 받아올게요. 전원을 켜도록 하겠습니다. 예열이 되는데 대충 한 삼 분에서 오 분 안에 끝나거든요. 이게 또 여기 고리에 이렇게 선을 낑겨서 낄 수 있는 대가 이렇게 있어요. 그러면 이게 겁나 편한 거지. 띠리린 띵 띠리린 띵 띠리린 띵 띵. 제가 이런 다리미나 그런 게 왜 익숙하냐면 저희 부모님이 수제 커튼 가게를 하시다 보니까 어릴 적부터 다리미랑 그런 걸 진짜 많이 접했었거든. 일단 저는 어플은 연동을 안 할 거여가지고. 와우.
엄청나죠? 이거지! 살짝 보신 분들 알겠지만 얘가 뭐가 돌아가잖아요. 뭐가 돌아가는 걸까요? 이 밑에 팬이 달려있는데 그 팬이 여기서 바람이 나와. 뽕 나오는 상황에서 얘를 이제 스팀으로 쉥 해주는 거지. 근데 여기서 바람이 슝 나와주기 때문에 다리미질 할 때 각을 이렇게 잘 못 잡아주면은 잘못 접혀요. 근데 그런 오류를 좀 더 적게 할 수 있고 최고지. 일단 그래서 이 녀석으로 곽 방에 있는 좀 꾸깃꾸깃한 옷들을 제가 좀 다려줄까 하는데, 이 옷으로 말할 것 같으면 제가 작년에 곽한테 선물해준 옷인데 어, 아직 포장이 그대로네요. 어, 그래서 얘를 한번 다려볼게요. 올라오는 거 보이죠? 보여요? 다려진 거? 이거 아마 백화점 같은데 돌아다니다가 본 사람들 꽤 있을 텐데. 이거 저는 신세계 강남 많이 다니는데 신세계 강남 가면은 이거 꼭 직원분들이 막 시연하고 있거든. 와, 나 진짜 세탁소 사장님 된 기분이야. 짱이야. 좀 많이 구겨진 옷 한번 보여줄게요. 아, 나 뭐 지금 홈쇼핑 하는 사람 같다. 그지? 네, 려리 홈쇼핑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. 오늘 소개드릴 제품은 로라스타 스마트 아이 제품인데요. 자, 옷을 이렇게 구겨보겠어요. 이렇게, 이렇게 막 구깁니다. 괜찮습니다. 원단이 상하지 않을 정도로 막 구겨주시는 거예요. 자, 여러분, 자, 보이시죠? 이렇게 많이 구겨졌어요. 몇 초 안 되는 마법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힘주지 않아도 괜찮아요. 자, 센서 작용으로 인해서 얘가 이거를 만지면 아마 바람이 나오는 것 같은 그런 기분이거든요. 어, 그리고 얘를 내놓고 있으면 알아서 꺼져요. 이렇게 홈쇼핑을 하는 거겠지. 제가 기존에 쓰던 거는 걸어놓고서 쓰는 거다 보니까 셔츠 같은 경우는 이렇게 빤빤하게 해줘야 되는 거는 한 손으로 하는데 한 손으로 이렇게 잡는 게 좀 힘들잖아요. 그래서 인터넷에 그런 판이 있어요. 약간 장갑처럼 생겨가지고 여기다가 이렇게 얹어놓고서 치 할 수 있게 하는 거, 그거 쓰는데 그거에서 약간 모자르다라고 느낀 거는 이 판이 꼭 필요하거든. 근데 이 판이 요거는 아예 일체형이다 보니까 진짜 좋습니다. 이게 진짜 좋은 옷을 사는 것도 중요한데 좋게 잘 관리하는 게 진짜 중요해요. 나는 약간 이런 걸 좀 구색충이거든요. 이러저러나 청소를 잘하려면 청소기가 좋아야 된다라고 생각해. 물론 구석구석 꼼꼼히 잘하는 사람도 중요하지만 거기에 플러스 알파가 되니까 옷도 좋게 잘 관리하려면 관리 도구가 정말 좋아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. 근데 제가 진짜 스팀 다리미 진짜 많이 써봤어요. 진짜 많이 써봤는데 스팀 다리미 좀 하다 보면 막 물이 덩어리로 나와가지고 막 옷 젖거나 아니면은 막 스팀 나오는데 보면 하얀색 석회수 같은 거 껴있거나 하면은 그게 옷에 묻으면 진짜 빡친단 말이야. 나처럼 옷을 아끼는 사람들은. 뭐 안 아끼는 사람도 빡치긴 할 거야. 아무튼 근데 이 로라스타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게 없어요. 그리고 바로 다리미질을 하고 이렇게 만져도 되게 뽀송뽀송하고 촉촉하거든. 석회질이 나오는 거를 걸러주는 게 아까 그 봤던 그 필터, 그게 아마 한몫 되게 잘하는 걸로 알고 있어. 아까 막 구긴 옷이 이렇게 됐다고요. 힘없이 이렇게 했는데.
그리고 제가 이런 집안일하는 거를 좀 되게 즐기거든요. 그 즐기는 이유가 어렸을 때 아버지가 좀 교육을 그렇게 하셨어. 일요일은 우리는 어머니의 날이라고 그런 게 있었단 말이야. 그래서 그날은 엄마가 쉬고 아빠가 청소부터 밥까지 다 하는 그런 날이거든요. 왜냐면은 평일에는 엄마 아빠 같이 일하는데 주말에 일요일이라도 어머니 쉬게 해드리고 싶다고 아버지가 그런 날을 만들었었어. 근데 그 청소를 일요일날 할 때 이상하게 아버지는 누나는 잘 안 시키고 나만 많이 시켰거든. 그래서 저는 약간 평등한 걸 좋아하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막 따졌다? 왜 나만 하냐, 누나는 왜 안 하냐, 엄마의 날은 엄마만 쉬어야지 막 이랬었는데 아버지가 어머니가 쉴 때 목욕이라도 하면 엄마 등 밀어주고 하는 거 누나가 하지 않냐, 그러면은 네가 같이 목욕탕 갈 거냐 하면서 약간 유치원생 꼬마의 약간 그 자존심을 아버지가 잘 자극을 한 거지. 가지고 집안일도 그렇고 설거지, 빨래, 뭐 청소 이런 것도 그래서 더 몸에 익어 있고, 그리고 우리 아버지는 그때도 나한테 항상 얘기했던 게 너가 결혼해서 아빠가 될 때에는 이런 거를 잘해야 사랑받는 남편이 될 수 있다라는 얘기를 구십 년대에 그렇게 입이 막 닳도록 항상 얘기하셨던 분이에요. 지금 생각하면은 되게 어떻게 그 시절에 그런 생각을 했을까 라면서 저도 아버지가 좀 뭐 되게 멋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꼬꼬마인 나한테는 되게 너무 시련이었다. 아, 힘들었어. 그래서 저는 이런 거 하는 거 되게 좋아해요. 이래가지고 환경이나 가정교육이 좀 중요하다고 하는 것 같아. 지금 옷장에 구겨져서 잠자고 있는 옷들 꺼내서 얼른 다리시고 관리하세요. 그게 답입니다. 다들 어릴 때 그런 거 없었나? 나는 우리 집에 세탁기가 바뀌면 내가 엄마 아빠한테 내가 앞으로 세탁기 다 돌리겠다고, 나 새 거 되게 좋아하고 기계 좋아하니까 그래서 막 한동안 막 내가 계속 세탁기 돌리고. 음, 이거 이쁘네. 근데 또 청소기를 바꾸면 또 그 새 청소기 내가 쓰고 싶어가지고 내가 엄마 아빠한테 내가 청소 다 할게요 막 이러면서 청소기 돌리고. 근데 다리미를 새 걸로 바꿨을 때는 엄마 아버지가 다리미를 진짜 잘 못 만지게 했어요. 너무 위험하니까. 그래서 지금 내가 이런 걸 하는 걸 더 좋아하는 거 아닐까? 난 나중에 결혼하면 별로 곽한테 바라는 게 없을 것 같아. 왜냐면 청소도 그렇고 빨래도 그렇고 뭐 그런 거는 다 내가 좀 직접 하는 걸 좋아하다 보니까 이래라 저래라 별로 안 하고 싶어요. 대신 정리는 잘해야 돼. 내가 맨날 치우고 하면 뭐하나. 그거를 제대로 정리를 못하면 말짱 꽝이니까. 다리미질이나 청소 빨래 내가 다 해도 되니까 같이 좀 즐기고 정리만 잘 해주면 나는 별로 그렇게 결혼 생활에 불만 없을 것 같아요. 원래 이런 가사일은 즐길 수 있는 사람이 즐기면서 하는 게 최고 좋은 겁니다. 누가 해야 되는 게 아니잖아. 근데 다만 그거를 너무 당연히 여기면 문제가 되는 거지. 이게 빨아들이던 바람을 왜 해야 되는지 알 것 같아요. 방금 해보니까 좀 얇거나 잘 날아가는 옷 아니면은 셔츠처럼 빤빤히 잘 해줘야 되는 거, 엄청 구김이 심한 옷들은 이게 쫙 빨아주니까 이거 쫙 달라붙어요. 그럼 그 상태에서 쫙 하니까 되게 더 잘 되네. 대신 빨아들이는 상태에서는 이렇게 구겨져서 다려지지 않게 조심을 해야겠지? 아, 개재밌네.
와, 근데 이런 다리미가 진짜 일찍부터 나와서 수입도 빨리 됐고 했으면 우리 어머니가 일을 더 쉽게 하셨을 텐데. 후휴. 근데 이거 진짜 침구류나 커튼이나 그런 거 소독할 수 있는 거 진짜 개짱 좋아요. 다 빨 수가 없잖아. 근데 이거 치 뿌리면은 소독이 된다니까? 신기하죠? 냄새도 많이 잘 잡아요. 그래서 저는 스타일러도 있고 이거 다리미도 있고 하니까 둘 중에 하나를 뭘 추천하라고 하면은 성향에 따라 좀 다를 것 같은데, 이런 다리미질하는 거 귀찮아하고 그냥 그날그날 그냥 바로 뭔가를 하고 싶으면 스타일러가 좀 더 편할 수는 있어요. 근데 스타일러는 다리미질이 잘 안 되잖아. 그래서 저처럼 이런 거 하는 거 재밌어 하거나 뭐 주름 펴지는 거 좋아하는 사람은 다리미를 좀 더 추천. 취향을 너무 많이 타지. 근데 개인적으로 저는 다리미가 더 잘 맞는다. 스타일러랑 둘 다 있어본 사람으로서 하... 스타일러는 약간 한 척 같은 느낌이 좀 있지. 근데 약간 지겨우면 나도 스타일러가 편하긴 해. 근데 틈틈이 곽한테 이런 거 조금씩 해줬을 때 곽이 되게 많이 좋아해줘가지고 그 좋아해주는 그 모습이 기분이 좋아서 더 해주는 것도 있어요. 원래 지금 이거 촬영하는 거 아니었으면 노래 켜놓고서 막 겁나 재밌게 했을 거야. 그래도 지금도 재밌어요. 아무튼 오늘 이렇게 곽의 옷을 좀 손봐주면서 다리미질을 좀 해줬는데 어, 아직 할 게 엄청 많아요. 근데 이걸 다 찍을 필요는 또 없잖아. 가사일을 좋아하는 저로서 한마디를 올리자면 가족과 같이 산다. 지금 이 영상을 다 보고 가사일을 하는 누군가한테 가서 뭐 집이 너무 깨끗하다 하면 너무 깨끗해서 좋다, 아 뭐 빨래가 다 돌아가 있다 하면 아 너무 감사하다, 약간 이런 이야기 꼭 한 번쯤들 해주는 습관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. 왜냐면 엄마 아빠가 보통 가사일을 다 해준다고 가정했을 때 엄마 아빠가 가사일을 무조건 해줘야 되는 건 아니거든. 그 세상에 살면서 무조건은 없으니까 약간 항상 사소한 거에도 되게 고마워하고 감사해하고 미안해하고 약간 그런 습관을 갖는 게 음, 서로서로 더불어 살아가는데 좀 더 좋은 의미가 아닐까 싶습니다. 그럼 저는 오늘 잠이 올 때까지 다리미질을 하다가 지쳐 쓰러져 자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안녕! 로라스타 고마워요. 잘 쓸게요.